총을 쏘는 수가 있습니다.
오, 클럽 노래.
지금 클럽 노래에 신나셨는데요, 이분.
아니 여기 진짜 여기는 뭐 무인도도 아닌가 봐. 그냥 그냥 진짜 미스테리 섬이야 그냥. 춤 춤춰 춤춰.
<laughs> 신난다! 자, 드디어 시작인가? 어, 얘 살려줘야 된다. 어쩐지 어디서 계속 신음소리가 나더라.
뭘로 찍어버려.
아니 그냥 걔 죽이면 진짜로 죽어. 죽이면 안 돼.
얘 근데 눈이 풀렸어.
어, 걔 그거야. 걔 말 못하는 농아야.
어,
걔 동료야, 동료.
얘 귀도 두 개 다 귀에서 피나. 레드선. 어디가, 어디가? 따라오라니까 어디가? 아, 이렇게 명령을 할 수가 있구나.
아이 눌렀는데 안 열려.
안내서가 나와. 텐트 만드는 방법이랑 가이드가 나온다. 불 지피는 거랑. 이거는 뭐 전작이랑 비슷하네. M이 이거 안테나 수신기. 아, 오. 나는 보라색으로 해야겠다. 보라. 오호. 오호.
예전에 그 포레스트 했던 것처럼 이거.
어. 어머. 어머.
구결 대판.
가보자.
저 봐봐. 어, 템 존나 많아. 템 먹어 일단. Nope. 아니 이거 근데 같이 때리면 이거 이거 팀 킬 못 끄나? Nope.
어, 여기, 여기 사람이 누워있어.
죽은 것이 누워있겠냐? <laughs> 아, 근데 일부러 막아둔 거 아님 저거?
어, 일부러 막아놓은 것 같아. 오, oh my god.
어, 죽었어?
응.
와.
와우, 파괴력.
지렸다, 지렸다. 이거 이거 도와줘야 돼. 너, 몬스터 너무 많아. 나 체력도 낮아. 아, 나 죽었어.
나도 죽었어.
둘 다 죽었어?
응.
응.
준원이 형은 더 앞에 있다. 난 바로 앞에 있고. <laughs> 준원이 형 안으로 들어갔다가 죽었어.
됐어?
어, 살았어.
살았지? 어.
어.
아, 나 또 쓰러졌다.
아, 얘 나 쫓아.
이거 나가자, 나가자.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. 나 또 죽었어.
나, 나 좀.
아, 나, 이- 야, 나 사골당해.
일단 내가 리스폰 해볼게.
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우리 그때 배낭 떨어뜨렸던 것 같은데?
이거 그냥 부활이야. 이거 근처에서 부활이야. 여기는.
아, 오케이, 확인.
일단 나가자. 저거 너무 세다. 지금 우리가 못 잡아.
난 아직 인육은 안 먹을래.
어, 우와.
다리가 있으니까.
근데 원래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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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세잖아.
아, 이게 포레스트긴 한데, 아.
이거잖아. 이거
아, 나 아직도 적응이 안 돼. 나 끝까지 인육 안 먹었잖아.
조금 먹긴 했잖아.
<laughs> 조금 먹긴 했지. <laughs>
<laughs> 아, 형 이거 이거 나무 빛이 그거야. 이거 위 그 나무 위에 짓는 거야. 이거 너무 낮아.
힌트가 있다. 뭐야?
음악 소리가 바뀌었는데?
죄송해요. 이 사람들, 이 사람들 뭐죠?
어,
아, 안 돼.
어,
오, 야, 이게 웬 떡이니? 갑자기 새가 날라와서. 아, 개털 좀 더 주지, 씨. 나 멀리 있어.
아, 너 멀리 있어?
응.
네.
선생님. 오케이, 확인. 오, 이제 약간 조금 쉼터 같구만.
음,
어! 어, 발레리나다!
어, 얘 맞다.
발레리나, 발레리나. 어디가, 어디가?
아니
얘 도망가잖아, 쫄아서.
아니 무기를 들지 마봐. 무기 안 들 수 있는 방법 없나? 무기 들어서 도망치는 거 아니야?
그래? 어, 발레리나 씨, 잠시만요. 도망가지 마세요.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<laughs> 아니, 저기요. 어디까지 가는데?
말 좀 들어봐 주세요.
어디까지 가냐고. 어? 걷는다, 걷는다. 아, 왜 도망가냐고요. 조명, 조명탄도 안 돼? 그럼 도대체 뭘 들어야 되는데?
사랑?
사랑?
아니, 사랑을 들어버려?
평화?
아니, 맨, 아, 거참.
사랑과 평화?
십자가를 들어야 되나? 선생님. 어, 사라졌어.
맞추기 겁나 어렵네, 이거.
에임이 안 보여. 어.
오.
아, 슬슬 나갑시다, 여러분들. 슬슬.
가자.
그, 그, 새총, 나도 얻고 싶은 새총으로 가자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출발, 출발, 출발.
혹시 님들 지도 열면 표시가 뭐뭐 떠?
솔직히 그 약간 초록색으로 동그라미 떠 있는 것도 있고,
느낌표.
어. 또?
아니면 그 느낌표 세 개. 오른쪽 저기, 오른쪽 저기?
나한텐 안 떠. 어, 나한텐 안 뜨거든? 먹어가지고 안 뜨는 것 같거든?
아, 따라와. 동굴 때 와봐.
아, 동굴이 있다고?
전선.
여기 실험실 입구인데 거의?
어, 테크메시는 뭐야?
어떻게 바꿔?
여기다.
어떻게 바꿔?
아, 갑옷 만들어지네, 이걸로?
와우.
나 아니다, 아니다. 물병, 물병. 이거 물병 하나씩 만들자. 물병, 물병 필요해.
어, 물병 하나씩 만들자.
오른쪽에 길이 있던데? 길 한번 봐봐.
뭐야?
뭐야? 어, 돈, 돈.
대박.
돈 줘.
돈, 돈, 돈.
가방.
비싸 보인다. 명품인갑다.
에, 아이디 카드 있어야 들어갈 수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디 카드 나중에 먹기.
새총 먹고 와, 영건이랑.
여기. 아예
나는 새총 필요 없어.
어이없네? 새총 왜 필요 없어.
일단 난 저기, 저 초록색 저기 가보고 싶은데?
음, 다른 데 갈까, 그럼?
아, 뜨거.
뭐야? 와, 여기 비밀문이다. 어때?
뭐 아무것도 없는데? 어, 라면도 있어. 라면 먹어, 라면.
헉, 대박.
좋아요.
근데 왜 사람들을 이렇게 죽여놨을까? 여기 약간 냉동 창고 막 이런 느낌인데?
그래, 그래. 그냥, 그러니까 얘들 먹으려고 그냥 냉동해 놓은 것 같은데?
에이.
얘를 먹으려고. 얘 한번 잘라볼까, 얘들?
오이씨.
아, 뭐지, 에바지?
<laughs> 해봐, 한번.
도끼로 한번 잘라봐.
한번 해봐.
어? 한번 해봐.
잘라줘?
야! 야! 아! 그만하자. <laughs> 안 잘려, 안 잘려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저 마을에 뭐 있을 것 같아.
공격 안 해?
가면 쓰고 가야 돼.
아, 공격하잖아, 형!
뭐야, 공격하는데?
공격해!
가면을 안 썼잖아.
아니, 나, 나랑 상관없는데 영건이 때리는데?
나 때려, 나. 이거 아니야. 가면 때문에 이게 아니야.
가면 때문 아닌 것 같은데?
아, 안 때리는데? 아, 때리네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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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갈게요.
런하자.
아, 죄송해요. 갈게요.
<laughs> 빨리 도망가, 런, 런해. 한 대 맞으니까 반피 까였어. 아, 준호 형, 거침없는 거 봐. 거침없어, 멋있어. <laughs> 벌써 출발했어.
<laughs> 아, 레전드다.
와, 씨. 레전드야, 진짜.
빨 것 같다. 빨리 가야겠어. 와, 야, 안에 뭐 많다.
오, 오, 돌고래 대박!
오, 상어. 미친, 미친 녀석.
뭐야?
권총?
와우. 와, 맞네요.
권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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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총 얻어보나?
휴.
나이스! 권총 미쳤다. 오, 세 보이는데?
어, 이 사람 뭐야?
아, 이거 나중에 그냥 이거 자, 그냥 쓰는 건가 보다. 야, 여기, 여기 자라, 자라다.
저다. 어, 드디어, 드디어.
죽일까?
죽여, 죽여.
야, 여기도 뭐 있다.
<laughs> 아, 잔인한 녀석. 아, 잔인한 녀석.
권총 레일?
거북이를 왜 죽이는 거야?
<laughs> 등껍질 얻어야 될 거 아니야, 이 자식아. 됐어.
빨리, 빨리 이제. 말 먹어봐. 뜯다 해, 뜯다 되나?
냠냠냠. 어, 뭐야, 나 왜 먹어?
고기, 고기 얻어, 고기.
왜 먹어? 먹지 마.
그럼 나도 죽여야겠다, 이 새끼야. 안 되겠어.
<laughs> 잔인한 녀석.
고기가 필요하다, 고기가.
또 죽여, 또 죽여버려, 그냥.
야,
또 죽여. 뭐야? 띵. 라디오 뭐냐?
총을 쏘는 수가 있습니다.
아니야. 오, 클럽 노래.
아니, 권총 레일 먹어. 여기, 여기, 여기 사람 주변에 있어.
먹었어, 먹었어.
지금 클럽 노래에 신나셨는데요, 이분.
<laughs>
아니, 여기 진짜 여기는 뭐 무인도도 아닌가 봐. 그냥, 그냥 진짜 미스테리 섬이야. 그냥. 춤, 춤춰, 춤춰.
신난다!
와, 야, 이렇게 하니까 어지럽잖아.
이거 라디오 못 갖고 가나? 갖고 가고 싶다.
나중에 만들 수 있겠지?
여기에 그냥 집을 하나 지을까?
만들 수 있겠지?
우리 위에 저거 갔나? 위에 저거 초록색? 저거는?
아니, 안 갔어. 절로 먼저 갈까?
어, 님들 라디오 부수니까 회로판 나왔거든요? 빨리 드세요.
아, 왜 부쉈어 너? 나, 나는 진짜 부술 생각을 안 했어.
아니, 내가 못, 아니, 내가, 내가 못 들고 갈 거면 부셔야지.
와, 이 난폭한 녀석이구나. <laughs> 미쳤구나 너.
<laughs> 내가 못 들고 갈 거면 부숴야지.
미쳤어, 미쳤어.
뭐지? 가자, 가자.
이게 감기다. 와, 나 라디오 부술 생각을 못했네. 와.
<laughs> 이것이 센스야, 센스.
미쳤다 진짜.
우와, 어우, 쉣. 이러다 정말 토할 것 같다.
안 돼. 괜찮아. 힘내자. 파이팅.
그런다고 괜찮아지면 얼마나 좋을까?
<laughs> 형 멀미약을 먹는 게 어때?
<laughs>
<laughs> 차라리 편의점에서 <laughs> 대반가?
그렇게까지 게임하고 싶진 않다.
귀밑에 어때? 귀밑에.
귀 밑에 좋다.
귀밑에 좀. <laughs> 아니 근데 그 어지럽다는 양반이 왜, 왜 우리들, 우리들보다 맨날 빠른 거야?
<laughs>
<laughs> 아, 빨리, 아, 빨리 진행하려고?
어지러우니까 빨리 가는 거지.
아, 이거 뭐야 이거네.
군인 세 명 탔는데.
어, 그거야.
이거 야, 너 혼자 왜 이렇게 멀리 왔냐?
몰라.
거기까지 왔었어? 그럼 여기서 이제 그, 그거 먹고 그거, 그거 그래 새총.
새총 얻었지?
응.
여기 안은 안 들어갔어?
어, 아, 안에, 안에, 안에 들어갔다가 떨어질 것 같아서 나왔어.
무서워서 나왔어?
여기 뭐 떨어지는 것 같던데?
공기 탱크.
공기 탱크밖에 없네. 어, 아니다. 야, 여기 로프 있다, 로프.
지동이야? 몇 번?
이거 봐봐, 위에.
위에? 어, 뭐야 이거?
이거 내가 찾았어.
오케이, 가보자.
가보자, 가보자. 우리가 연결, 만들어야 돼.
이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이거 여기 위에 위에 있는 거.
아, 짚라인 줄, 맞아.
짚라인 줄.
이거 같아.
근데 안 만들어지는 게 없는데?
어, 그렇네. 이거 뭐냐? 이거 돌아오는 용도 아니야? 이쪽으로 오는 용도?
그런가? 이게 왜 안 써짐?
그러니까 안 써져, 이게.
이상하네. 뭐 짚라인이란 거 하나 만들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가자.
나중에 와야겠다, 여기.
이제 뭐함?
나 진짜 토할 것 같아.
형 retire?
어, 어,
그 정도야? 정도라고?
형 표정 봐. 이거 얼굴 캐릭터 표정 봐. 넋이 나, 넋이 나갔어.
아우, 일단 꺼야 될 것 같아.
토할 것 같아?
어, 진짜. 아, 야, 나 진짜 토할래.
아 진짜 저, 저 진짜 막 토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어떡하냐?
돈 있다, 돈. 돈 먹어.
아니, 토 나올 것 같다면서 돈 파밍은 겁나 <laughs> 열심히 해.
<laughs> 동파병 어디 있는데? 돈 어디 있는데?
어, 간다.
음, 들어가.
어, 수고.
고생했어.
수고 수고.